우리 살면서 어, 굉장히 절대적인 어, 아픔, 어, 절망을 갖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Perfect desperation, 완전한 절망, 도저히 헤어나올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아픔들을 살면서 나도 경험하고요, 가족도 경험하고요, 가까운 이웃들도 경험하고요. 어, 창세기 오십 장 중에 마지막 인물이 요셉이라는 인물이죠. 형들에게 배신을 당했어요. 자기 위에 열 명 형들이 이 요셉을 시기하고 질투해서 어, 외국 사람들, 이집트 사람에게 돈을 받고 팔았어요. 형들이 동생을 팔아버렸어요. 인신매매단이 팔았어도 화가 날 텐데 형들이 자기를 파는 것에 대해서 요셉이 얼마나 화가 났을까요? 그래서 생전 보도 보도 듣도 못한 이집트에 끌려갔고요. 거기서 종살이를 해서 노예였어요. 자기의 생명이 주인에게 달린 거고요. 얼마나 비참했을까요? 그리고 얼마나 절망적이었을까요? 이쯤만 해도 절망적이었을 텐데 요셉은 여러분 아시는 대로 보디발의 아내, 국무, 그 당시로서는 국방장관이죠. 그 보디발의 아내가 이 요셉을 굉장히 흠모했던 것 같아요. 잘생겼죠. 힘도 좋죠. 게다가 영리하거든요. 이 젊은 청년을 사모한 보디발의 아내가 어느 날 그를 자기의 잠자리로 불렀는데 요셉이 완강하게 거절하죠. 근데 이럴 때 여자가 남자에게 누명을 뒤집어 씌우기는 아주 쉬운 일이에요. 소리를 낸 거예요. 요셉이 자기 말을 듣지 않자 소리를 질러서 많은 사람들이 왔었고, 그리고 마치 요셉이 자기를 범하려고 했던 것 같은 그런 상황을 연출해서 졸지간에 요셉은 감옥에 갇혔어요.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얼마나 원통하겠어요? 속으로 생각했죠. 내 인생은 왜 이런가? 난 왜 이렇게 일이 꼬이는가? 그야말로 완전한 절망 속에 빠진 거예요. 난 왜 이러지? 내 인생은 왜 이럴까?
참, 아, 요셉 인생 생각하면, 이때까지의 요셉을 생각하면 요셉은 정말 헤어날 방법이 없는 누구보다도 비참한 인생의 주인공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근데 성경은 그 다음으로 계속 이어져요. 여기서 요셉의 인생이 끝나고 종치고 그가 완벽한 절망에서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소생하는 역사가 창세기 사십 장부터 시작이 되죠. 요셉이 엄청나게 잘 됐어요. 그 어마어마하게 거대한 이집트의 두 번째 실권자가 됐죠. 그리고 자기의 권한으로 당시 가나안 아버지, 아버지가 있던, 그리고 자기의 형제들이 살고 있던 가나안의 그 궁핍함, 그 기근을 피해서 이집트로 데려와요. 이집트로 데려오는데 그때 장면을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칠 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때 야곱의 가족들 칠십 명, 칠십 명이라고 숫자가 적혀져 있어요. 칠십 명이 이집트로 건너왔다고 되어 있어요. 야곱의 가족, 직계 가족 칠십 명이 이집트 와서 살았어요. 그러니까 이민 온 거예요. 그 이십 명 가족이 와서 살았는데 시간이 훌쩍 지났어요. 창세기 다음에 출애굽기인데 출애굽기 일 장과 창세기 마지막 장 사이에는 사백 년 이상의 공간이, 공백이 있어요. 뭐 정확하게 대충 성서학자들은 약 사백삼십 년 그렇게 말해요. 야곱의 가족이 칠십 명이 이집트 와서 산 게 사백삼십 년이 지난 거예요. 사백삼십 년이면 무지하게 오래된 거예요. 얼마나 되는가 하면 옛날 한국의 임진왜란이 났던 때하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그 정도 기간이에요. 그렇죠? 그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 야곱의 가족은 어떻게 됐을까? 한 가족이 와서 그 사백삼십 년 지나는 동안에 이제는 그들이 합비라, 나중에 이게 히브루, 히브리라는 말로 변하는데 이 합비라가 됐고 그 말은 노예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히브리 민족이 됐는데 대충 한 이백만 명. 한 가족 칠십 명이 와서 사백삼십 년 지나면서 가정이, 가족이 민족이 됐고 칠십 명이 이백만 명이 된 거예요. 근데 문제가 하나 더 있어요. 그들이 왔을 때는 국무총리의 가족으로 초청받아 이집트에 왔지만 사백삼십 년이 지난 현실엔 그들이 노예가 되어버렸어요. 이집트의 가장 유명한 게 뭐예요? 피라밋이죠. 그 피라밋을 지었던 주인공들이 바로 히브리 민족이었고요. 노예였고요.
그들을 이끌어낸 지도자가 모세스, 물에서 건져낸 사람. 하나님이 모세를 세우셨어요. 그리고 어느 날 그에게 지팡이를 주시면서 너희 백성, 너희의 히브리 민족, 그들을 이끌어 내가 너에게 주는 가나안 땅으로 가라 명령하셨어요. 싫다고 했지만 모세가 하나님 명령을 거부할 수 없었어요. 여러분 아시는 대로 열 가지 하나님께서 이집트에 내리시는 재앙을 통해서 결국 이집트의 왕 파라오라고 하죠. 그가 손을 들었어요. 그래, 제발 너희 민족을 데리고 좀 나가다오 간곡하게 말했어요. 그래서 모세가 이백만 명을 이끌고 마침내 사백삼십 년 정도로 살았던 그 땅 이집트를 떠나서 하나님이 지시하는 동북쪽에 있는 가나안 땅으로 그들이 길을 가기 시작했어요. 막상 보내놓으니까 노예 이백만 명을 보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어, 파라오가, 바로가 화가 나서 군대를 일으켰어요. 제 생각에 아마 수천 수만 명쯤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들을 뒤쫓기 시작했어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출애굽기 십사 장 십 절부터의 말씀은 바로 그때부터예요. 바로가 뒤를 쫓기 시작했어요. 뒤에서 먼지가 났겠지만 그보다는 소리가 더 무서웠을 거예요. 말굽 소리, 병사들의 막 땅을 흔드는 단 그, 그 행군 소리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이 녹았을 거예요. 뒤를 돌아보니까 그들이 저 뒤에서 쫓아오는데 문제가 또 하나 있었어요. 그들이 가야 할 앞에는 홍해 Red Sea 바다예요. 바다. 바다가 있었어요. 예, 뭐 보트가 있었으면 괜찮았겠죠. 크루즈 선, 배가 있었으면 괜찮았을 텐데 배도 없었고요. 게다가 배가 있든 있다 한들 이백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배 타고 건너는 건 전혀 불가능한 일이고요. 수영? 뭐 웬만큼 수영하는 사람도 혹 있었을는지 모르죠. 그러나 홍해 바다가 좁다 한들 그들이 수영 실력으로 건너갈 만한 바다는 절대 아니고요. 다른 말로 앞은 가로막혔다는 말이죠. 뒤에는 칼을 들고 창을 들고 쫓아오는 바로의 군사가 있었다는 말이죠. 이런 상황을 우리는 perfect desperation, 완전한 절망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구원의 가능성은 전혀 없어요. 십일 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십 절 마지막부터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했다. 심히 두려워하여 그 다음에 했던 게 뭐냐면 여호와께 부르짖었다. 다른 말로 하나님께 기도했다.
오, 정말 하나님의 백성 다워요. 그렇죠? 우리도 어려운 문제 생기면, 힘든 일 있으면 여러분 그렇게 하시잖아요. 너무 놀라요. 두려워요. 막 가슴이 막 울컹울컹하고 떨려요. 두려워요. 겁이 나요. 근데 정신을 어째 차리고, 그래 이럴 때 기도하라고 그러셨지. 아, 성경 말씀에 기도하라 그랬지. 목사님 기도하라고 하셨지. 아, 장로님 이럴 때 기도해야 된다고 내게 말씀하셨지. 그래 기도하자. 우리 다 그렇게 하잖아요. 여러분 그렇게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힌 바다와 쫓아오는 군대를 보고 겁이 났지만, 뭐 이건 일반적인 마음이에요. 패닉 상태이긴 했지만 정신을 차린 거예요. 그래서 보통 사람들이 하지 않는 것, 그건 뭔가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괜찮아요. 그렇죠? 멋져요. 근데 이게 다가 아니에요. 이쯤은 우리도 해요. 근데 십일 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그 다음에 했던 게 그냥 거기서 끝난 신앙의 단계가 아니라 다른 차원의 이야기가 십일 절에 있어요. 그들이 모세를 향하여 모세를 향하여 그 다음에 비난하기 시작했어요. 뭐라고 비난했어요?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 이곳에 데리고 와서 이곳으로 이끌어 와서 그리고 이곳 광야에서 우리를 죽게 만드느냐라고 했어요. 이집트에 매장지가 없어서 무덤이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 고생스러운 땅까지 끌고 와서 여기서 우리를 칼에 맞아 죽게 하느냐? 우리 수명대로 못 사는 거잖아. 그거 다 모세 너 네 책임이야. 조금 전까지 두려워하고 기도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뭐 기도에도 하나님 별 반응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자 이제 닥쳐온 위기를 향해서 이 위기를 생각하면서 누군가 한 사람에게 책임을 전가하고 비난할 목적으로 모세를 지명한 거죠. 그리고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곳 이곳까지 끌고 와서 이 광야에서 우리를 죽게 만드느냐라고 했어요. 문제가 생기면 대체로 어른들이 아이에게, 높은 사람이 낮은 사람에게, 그리고 가정에서는 대체로 남자가 여자에게, 거봐 당신이 그래서 그런 거잖아. 사실은 책임이 높은 사람에게 있는 경우가 많고요, 어른에게 있는 경우도 많고요, 남편이 잘못해서 그런 경우도 많은데 그냥 윽박지르는 거죠. 책임을 전가시키려고 해요.
자기보다 낮은 사람, 약한 사람, 못한 사람에게. 문제가 발생했는데 그 문제에 대한 책임을 누군가에게 전가해 하고 싶어하는 마음을 우리 모두에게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자기들이 주, 당면한 이 절대적 위기, 절망을 누군가에게 책임을 전가하고 싶었는데 바로 모세예요. 아, 자기들이 제 발로 끌고 나왔잖아요. 모세가 이백만 명 다 집집마다 다니면서 나오라 그랬을까요? 끌고 갔을까요? 안 가면 죽인다고 했을까요? 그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받고요. 이집트에서 하나님이 무서운 분이시라는 거 알고요. 하나님이 자기를 지켜주신다는 것도 봤잖아요. 그래서 자발적으로 쫓아왔잖아요. 그런데 이제 와서 하는 소리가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까지 끌고 나와서 우리를 죽게 만드느냐? 그랬어요. 더 심한 이야기가 십이 절에 있어요. 십이 절에서 뭐라 그러지요? 우리를 버려두라. 우리 좀 놔둬라. 어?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게 차라리 낫겠다. 아니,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게 차라리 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나은데 왜 우리를 이까지 끌고 와서 우리를 여기서 짐승의 밥이 되게 만드느냐? 지금 이렇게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모세를 향해서 비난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쯤 보면 십 절 끝에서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다 하는 그 말씀은 이제 흔적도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십이 절까지의 상황은 우리하고도 별 다르지 않아요. 어려움이 생기면 그래 기도하라 그랬지. 그래서 기도는 하는데 기도하면서도 가만있어, 이거 지금 저 사람 때문에 잘못한 거 아니야? 기도가 중단돼요. 아, 당신이 그래가지고 지금 이 모양 됐잖아. 이제 나 어떡하란 말이야. 이제 비난해요. 그냥 그 전 상태로 돌아가야 되는데, 하지 말았어야 하는데, 시작하면 안 되는 일이었는데, 이게 우리들이 일반적으로 하는 신앙의 습관이에요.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지 못하고 그냥 좀 하는 척 하다가 중단해버리고 돌아서 이제 인본주의로 빠지는 거예요. 그저 옛날 습관 그대로 나와요. 그러, 그렇게, 그렇게 안 해요? 그렇게 할 것 같아요. 그렇게 많이 할걸요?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보다는 지금 당면한 내 문제를 누군가에게 뒤집어 씌운다든지 책임을 전가한다든지 비난한다든지 하고 이 전의 상태, 내가 애굽 땅에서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게 나은데 왜 날 여기까지 데려왔어? 이렇게 말하죠. 인도하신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은혜, 구원하신 능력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리고 그 전, 그 전 상황, 사백삼십 년 동안 처참한 노예 신세, 그 전 그 상태로 돌아가고 싶어요. 그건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비난할 것 없어요. 우리, 우리 시각, 우리의 눈으로 그 사람, 아유, 바보 같은 사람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어요. 왜? 나도 이스라엘 사람이에요. 생각해보면 나도 그 이백만 명 중에 한 명이에요. 나 그렇게 살았어요. 하다가 조금 안 되면요, 그냥 하나님 원망하고요, 비난하고요. 아유, 그 전에 차라리 미국에 이민 와가지고 기껏 살다가 잘 안 되면요, 날 왜 이민을 데려와서 그냥 한국에서 살았나 떵떵거리고 잘 사는데 왜 그때 날 꼬셔가지고 날 결혼시켰어? 나 다른 사람하고 결혼하면 더 잘 살 텐데. 아, 장권사님이 그러시구나. 남 이야기가 아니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가 아니고 그냥 우리 이야기예요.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로 나고요, 우리들이에요. 앗수르라는 아주 강대국이 예루살렘을 쳐들어왔죠. 자그마치 이십만 명이 예루살렘 성을 둘러쌌어요. 예루살렘 성 안에 갇혔던 히스기야 왕은 도저히 빠져나갈 구멍도 없고 식량은 점점 부족해와서 사람들 사이에 인심이 사나워졌고요. 심지어 자식을 잡아 먹는 일까지도 생겼다는 소문이 났고요. 랍사게라고 하는 앗수르의 대신이 너 항복하지 않으면 너희 전멸당할 거야. 네가 아무리 하나님께 외쳐봐야 우리의 신이 너희 신보다 더 강할걸? 이렇게 하나님을 조롱했어요. 이 랍사게의 편지를 받아든 히스기야가 엉엉 울면서 비참해하면서 비통해하면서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펼쳐놓고 엉엉 기도했어요. 한 번 기도한 게 아니고요, 전심을 다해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몇 번이고 하나님의 이름을 외쳤어요. 그렇게 한참 기도하고 났더니 이사야 선지자가 왔어요. 이사야 선지자가 히스기야 왕을 보더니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을 내가 당신에게 전하리이다 하시면서 이렇게 말해요. 저 앗수르 군대의 화살이 이 성에 닿지 못할 것입니다. 그들이 산을 쌓아도 토성을 쌓아서 이 성을 넘어온다고 한들 이 성을 절대로 넘지 못할 겁니다. 내일부터 당신들은 풍족하게 먹을 수가 있을 겁니다. 음식 문제 해결될 겁니다. 야, 무슨 소리야? 이십만 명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데 음식, 무슨 음식 먹을 수가 없잖아.
이 상황을 이야기하니까 도저히 지금 생각, 이 이사야 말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바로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열왕기 하의 말씀의 기록에 의하면은 바로 그날 밤 여호와의 사자가 십팔만 오천 명을 쳤더라. 이십만 군대에서 십팔만 오천 명이 그날 밤 여호와의 손에 의해서 전멸당했고요. 남은 군대가 걸음을 날 살려라. 도망갈 수밖에 없었어요. 히스기야 왕과 이스라엘 예루살렘 백성들을 절대적 위기 속에서 절망 속에서 빠졌지만 하나님께 전심을 다하여 기도했더니 누구를 원망하지 않고 과거로 되돌아가고 싶다고 하는 마음도 없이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절대적 절망, 절대 절망에서 절대 희망으로 그의 삶의 정황을 바꿔주셨어요. 이걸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 그렇게 말해요. 우리 본문을 다시 볼까요? 출애굽기 십사 장 십이 절까지 이스라엘을 원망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원망하고 과거로 되돌아가고 싶다고 말했던 그들을 향하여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십삼 절 말씀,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무서워했잖아요. 십, 십 절 끝에서 무서워했잖아요. 무서워하지 말아라. 그리고 가만히 있어라. 너희가 할 일이 없다는 거죠. 너희가 할 일이 없다는 거죠. 그리고 하시는 이어지는 말씀은요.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저스트 보라. 보기만 해라. 너희 앞에 지금 뒤쫓아오는 저, 저 이집트 군대가, 이스, 이 애굽 군대가 이제는 너희가 다시는 영원히 볼 수 없을 걸 전멸당한다는 말이죠. 너희를 위하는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을 좀 너희가 이제 구경이나 해라. 그리고 다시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과거로 되돌아가고 싶다는 말을 좀 하지 말아다오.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죠. 시편 사십이 편 팔 절 십일 절을 두 절 거의 똑같아요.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나의 영혼아, 그 나의 영혼을 향하여 말하는 거예요. 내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그러니까 고민스럽고 힘들고 어렵고 그래서 아주 절망 상태에 빠진 자기의 영혼을 향하여 말하는 거예요. 내가 어찌하여 근심하느냐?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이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하나님만 바라봐라. 영어에는 그 표현을 이렇게 써요. Put your hope. 너의 희망을 두어라. Put your hope in God. 너의 희망을 하나님께 두어라. 낭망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고 너의 희망을 하나님께 두어라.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는 살면서 절대 고난, 절대 절망이라는 상황 속에 빠질 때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해요. 아니, 희망이 여전히 하나님께 있어. 그 하나님께 너의 희망을 두는 거야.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 이 절, 아, 이 절, 삼 절, 이십일 절, 이십삼 절 네 번에 걸쳐서 요셉이 극심한 절대 고난 속에 빠졌을 때 성경은 그 상황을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의 하는 일마다 형통케 되었더라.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절대 절망에 빠진 요셉인데 그 요셉이 그의 희망을 하나님께 두었더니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은 형통한 자가 되었다. 놀라워요. 정말 대단한 일이에요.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두지 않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그랬어요. 우리가 절망에 빠져서 누구도 날 도와줄 수가 없구나. 아, I'm alone. I'm so lonely. 나는 너무너무 외로워. 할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가 너를 고아와 같이 두지 않고 내가 너와 함께 있겠노라 말씀해 주세요. 다윗 왕이 전 세상을 땅을 온통 차지하고 엄청난 국토의 왕국을 건설했을 때 그가 금세공하는 사람에게 부탁을 했어요. 나를 위해서 멋진 반지, 금반지를 하나 만들어 다오. 그리고 그 금 반지에다가 내가 평생 기억할 만한 글귀를 넣어다오 부탁을 했어요. 금세공쟁이가 최선을 다해서 멋진 금반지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왕께 갖다 드렸는데 문제는 왕이 볼 때마다 감격할 수 있는 정말 좋은 문구, 그게 뭐지? 자기 머리를 아무리 생각해도 생각나지를 않아요. 그때 왕의 아들 중에서 가장 지혜롭다는 누구? 솔로몬을 찾아갔어요. 왕자님, 아, 당신의 부친께서 이렇게 이렇게 나한테 부탁하는데 반지 안에 새겨 넣을 만한 좋은 글이 없을까요?
솔로몬이 잠시 생각하더니 글을 써줬어요. 이 글을 그 반지에 집어 넣으시오 그랬어요. 그리고 거기에 써준 글귀는 이거예요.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Soon it shall also come again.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Soon it shall also come to pass. 아무리 영화로운 것이라도 지나가 버리고 말고요. 아무리 고통스러운 것이라도 지나가 버리고 말고요. 게다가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으면요, 그 고통이 변하여 우리에게는 기쁨이 되고요, 절망이 변하여 소망, 희망이 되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 순간 내가 이게 절대 절망이다 생각하지만 아니요. 하나님 편에서는 여전히 절대 희망이 있는 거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보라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럴 때 우리의 희망을 하나님께 두세요. 여러분의 희망을 하나님께 두시고요. 원망하지 마시고 과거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하지 마시고요. 하나님께 돌아가시고 그 하나님을 붙잡으면 우리의 절망이 변하여 희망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삶을 온마음교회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